안녕하십니까. 김포삿갓 조환기입니다. 어, 전국에 계신 아코디언 동호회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아코디언 동호회 여러분을 이렇게 유튜브로 어, 만나 뵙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이 아코디언을 배우시고자 하는 그런 열정, 그것이 너무나 아름답고 어, 그것이 어, 너무나 존경스러워서 어, 제가 다시 예, 아주 처음서부터 아코디언 강의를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내가 아코디언 강의를 시작할 때는 아, 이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어요. 그래서 어, 그냥 두서없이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교재도 없이 시작했는데, 이제 다시 이것을 어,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요청에 따라서 어, 다시 시작을 하면서 제가 어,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어, 그 교재를 가지고 아코디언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강의 제목은 제일 아코디언 레슨. 네, 기억하기 쉽게 제일 아코디언 레슨, 제일 아코디언 레슨 일, 제일 아코디언 레슨 이 이렇게 번호를 쭉 매겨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천천히 천천히 한과 한과를 따라오시면은 아, 그럼 여러분들이 아코디언을 배우는데 조금 도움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코디언을 강의하다가 아, 여러분들이 혹 어, 잘 이해가 되지 않은 분, 잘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 어, 그런 부분 혹은 질문하시고 싶은 거, 어, 그런 게 있으면은 제 전화번호로 어, 문자를 주셔도 좋고 전화를 하셔도 좋고, 아, 이 아코디언 프로그램 유튜브 프로그램 댓글에 올리셔도 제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아코디언 강의를 시작하면서 먼저 이제 아코디언의 각 부분의 명칭들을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쪽에 있는 명칭들, 여러분 아신 대로 이거는 건반이죠. 그냥 예, 건반, 예, 키 혹은 키보드 혹은 treble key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것처럼 백이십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에, 아코디언 중에서 일반적인 아코디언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죠. 가장 큰 어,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코디언인 경우에 어, 이 건반은 전부 다 마흔한 개, 이 검은 건반, 검은 건반이 열일곱 개, 흰 건반이 스물네 개, 그래서 전부 마흔한 건반이 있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소리, 음, 이 소리가 파, 파. 제일 아래에 있는 소리, 이 소리가 라, 제일 아래에 있는 소리 라, 제일 위에 있는 소리가 파. 물론 이 위치상으로 이게 제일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소리는 여기 제일 아래 소리고, 아, 위치로 봐서는 이게 아래로 내려가 있지만 소리는 이게 제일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코디언을 옆으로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아, 피아노처럼 이렇게 눕혀서 놓고 보시면은, 아, 똑같이 왼쪽이 낮은 소리, 오른쪽이 높은 소리, 그렇게 되죠. 네. 건반, 키, 이 전체를 키보드 혹은 treble key. 그 다음, 그 다음 이 treble key 바로 위에 앞에 이게 쭉 달려있는, 이걸 가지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스위치라고 이야기하죠. 스위치, 스위치. 이 스위치는 음색을 결정해 주는 거죠. 이것은 보통 이 점이 하나 가운데 있는 것은 클라리넷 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점이 두 줄 아래에 있는 거는 이건 보통 바순, 버순, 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베이스. 그 다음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점이 두 개 있는 거, 중앙, 중앙에 선이 있고 그 안에 또 점이 두 개 있는 거, 보통은 바이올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선 안에 점이 세 개 있는 거, 이거는 뮤젯, 보통 뮤젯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어, 이렇게 예, 선 안에 점이 하나 있고 선 아래에 점이 하나 있는 이렇게 생긴 거, 예, 요걸 가지고 색소폰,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거와 이 클라리넷과 바순을 합쳐 놓은 소리입니다. 예. 그 다음에 가운데, 예, 이것은 점이 세 개가 있고 또 아래에 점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요거 점 세 개 있는 거와 요거를 합쳐 놓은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요거는 항상 이 스위치 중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스위치를 마스터 스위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 아코디언의 전체 리드, 리드가 어, 네 줄이 들어있는데 그 네 줄, 어, 사성부라고 이야기하죠. 예, 사열 아코디언, 뭐 삼열 아코디언 하는 것은 전부 다 여기 점수를 이렇게 세보면은 점이 가장 많은 게 몇 개 있느냐, 가장 많은 게, 예, 지금 이 아코디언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있습니다. 그래서 사열 아코디언. 그래서 이 안에 리드 블락이 네 줄이 들어 있습니다. 예, 사열 아코디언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큰 아코디언이죠. 그래서 이 스위치가 각 스위치마다 이렇게 눌렀을 때는 이렇게 소리가 이게 눌러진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이 마스터 스위치는 눌러도 다시 튀어나옵니다. 눌러도 다시 튀어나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안 눌러져 있다 하는 말은 마스터 스위치가 눌러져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점, 오른쪽 손인데 여기 오면은 이런 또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마스터 스위치하고 똑같은 건데 손바닥으로 이렇게 누른다 그래서 손바닥 스위치, 팜, 손바닥을 팜이라고 하죠. 영어로 palm, palm 스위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연주를 하다가 빨리 이 마스터로 스위치를 팍 바꿔야 될 경우에 이렇게 연주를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연주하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게 좀 더 빠르고 편리하기 때문에 이 팜 스위치를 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 이, 이 부분 전체를 가지고, 어, 이 부분 전체를 가지고 그릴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릴, 그릴, 그릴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그릴을 열고 열고 닫고 하는 스위치, 그릴 스위치입니다. 이것은 그릴 open, close, 닫, 열고 닫고 하는 이 스위치죠. 이것은 요새 아코디언에는 이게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새 아코디언은 이게 이 뚜껑 그릴 자체가 철로 되어 있지 않고 이게 구멍을 많이 뚫어서 안에 이렇게 얇은 천을 이렇게 붙여놨죠. 그러니까 소리가 아예 크게 나옵니다. 이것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열려져서 소리가 좀 크고, 이게 이렇게 하면 소리가 좀 작고, 어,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서 왼쪽, 어, 이것을 가지고 베이스 버튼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거는 베이스 버튼이 백이십 개가 있습니다. 아, 이보다 한 단계 아래는 구십육 개, 예. 그 다음에 팔십 개, 칠십이 개, 육십 개, 사십팔 개, 아, 그 다음에 뭐 스물네 개, 열두 개, 네 개, 그리고 아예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베이스 버튼, 베이스 버튼, 베이스 단추죠. 아, <clears throat> 그 다음 베이스 쪽에 있는 스위치, 이것도 음색을 결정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런 소리인데 이 소리가 좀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좀 얇아졌죠. 이렇게 하니까 이 베이스가 더 풍성해지죠. 아, 좀 빈약한 베이스, 아주 풍성한 베이스, 베이스 스위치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열고 닫고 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자바라라 그러죠. 자바라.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이 왼손, 어, 여기 오면은 손을 쭉 올리면 엄지가 닿는 이 부분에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은 에어 버튼, 에어 버튼이라서 공기를 빼고 공기를 빼주는 버튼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어떤 연주를 했는데 이렇게 돼서 이제 곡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이걸 닫아야 되는데 그냥은 닫히지 않고 이렇게 해야 닫히니까 이런 소리를 내지 않고 닫기 위해서 이 버튼을 눌러서 어, 이렇게 닫는 것입니다. 그 다음 아, 이 벨트를 이 벨트를 베이스 벨트라고 이야기하죠. 베이스 벨트, 어, 베이스 벨트. 네. 그 다음 풀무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 이것을 일본 말로는 자바라 그렇게 얘기하고 영어로는 bellows, bellows, bellows. 이 bellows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bellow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다음 이 윗부분 아랫부분에 이 bellows가 열리지 않게 이제 연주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집어넣을 때 bellows를 어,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bellows strap, strap, bellows 끈, 그죠? 위, 아래 한 개씩 있죠. 어, 아코디언을 올려 매기 전에 먼저 아래 끈은 풀어서, 어, 먼저 풀어서 이게 풀면은 어떤 거는 이쯤에 에, 이걸 다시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에, 단추가 있고, 이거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아래 것도, 아래 거는 매기 전에 먼저, 어, 거기 고정을 해 놓고 이걸 풀어서 고정을 하고, 그 다음 매고 난 다음에, 다 매고 난 다음에, 왜냐하면 미리 풀면은 이게 열리니까, 어, 내가 딱 메고 난 다음에 이걸 풀어서 이렇게 위치에 꽂아 놓는 거죠. 네. 자, 그 다음 한 가지 더는 어깨 매는 어깨띠, 어깨띠, 예, shoulder strap, shoulder strap. 이 shoulder strap은 아랫부분도 그렇고 윗부분도 그렇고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어, 대체적으로 어, 이 아코디언이 갖고 있는 각 부분들의 명칭이고, 그 다음에 이 bellows의 아, 이 부분, 이 모서리, 아, 이 부분을 가지고 bellows corner, bellows 모서리라고 이야기하죠. Bellows corner. 만약에 이게 예, 금이 갔다, 깨졌다, 그러면 bellows corner를 바꿔야 합니다. 교환해 줘야 합니다. 뭐 그렇게 아, 이야기를 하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아코디언을 어떻게 매야 하는가, 어떻게 열고 닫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도에서부터 실제로 아코디언을 연주해 보는 어, 그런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